제임스 오를 아신다고요?
네. 그 하버드 다닐 때 그 친구와 기숙사에서 같은 방을 썼어요. 일 학년 일 학기 한 학기 동안이요.
그러시군요. 아, 그럼 제임스 오에 대해서 좀 아시겠네요. 뭐 아무거라도 좋으니 제임스 오에 대한 얘기를 해주세요.
어쩌죠? 전 그 친구에 대해서 아는 게 없는데. 워낙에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남들과 어울리는 걸 유난히 힘들어했던 친구라.
자, 그래도 뭐 뭐라도 생각나는 게 있으면 얘기를 해주세요. 뭐 가족이라든가 친구라든가.
정말 몰라요. 같은 방만 썼지 대화 한 번 한 적 없다니까요. 사진첩에 있길래 혹시 몰라 가져왔습니다.
뭡니까?
기숙사 입실할 때 기념으로 찍은 사진이에요.
들어오시죠. 하버드 재학 시절에 제임스와 같은 기숙사방을 쓴 룸메이트랍니다.
아, 그래요. <laughs> 만나서 반가워요. 실은 나도 하버드 나왔어요.
아, 선배님이시군요. 저는 양지물산 관리팀에서 일하는 강용순입니다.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
그래요. 자, 일단 앉아서 얘기할까요? 그래. 이 제임스 오에 대해서 아는 대로 얘기 좀 해줘요.
얼마 전에 비서실 구실장님도 찾아와서 똑같은 걸 물어보셨는데 제임스 오는 왜 자꾸 물으시는 거죠?
구실장이 벌써 다녀갔어요?
네. 그 친구가 뭘 잘못했나요?
<laughs> 아닙니다. 그래서 뭐라고 했나요?
그냥 사진 한 장 보여드린 게 답니다. 막 그 친구에 대해 아는 게 없어서.
사진이요?
네. 제임스랑 함께 찍은 사진이 하나 있길래.
그럼 우리도 좀 보여주시죠. 그 사진이요.
안 그래도 찾으실 것 같아 가져왔습니다. 여기.
아니, 누가 제임스 오예요?
이 친구입니다.
아니, 노안이 심해지나 왜 이렇게 안 보여?
이 사람이 제임스 오라고요?
네.